네, 안녕하세요. 주식후견인 문견우입니다. 네, 오늘 뭐 잠깐 뉴스를 봤는데 어제 나스닥이 대폭락하면서 이제 시장의 흐름이 바뀌었어요. 어, 어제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와는 약간 다르게 이제는 악마들만 춤출 수밖에 없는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코가 베이시는 분들은 더 크게 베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운이 좋아가지고 코를 하나 더 달고 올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오늘도 이렇게 멤버십에 하루하루 계속 이제 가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경제 섹터 인사이트 확장에 이제 엠오디님, 콩콩이님, 신성원님 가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꼭 열심히 해서 알짜들 어디 나가셔서 이제 말씀하실 때 지식인처럼 보이실 수 있는 그런 내용만 간추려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쨌든 뭐 조금 전에 속보가 나왔죠. 우크라 크림대교 폭발은 시작이다. 불법 시설을 파괴하겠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러시아가 항상 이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기존에 있었던 우크라이나 영토가 뭐 한 요 정도 있다고 치면은 요걸 침범해서 요거를 갖다 뺏었었죠. 그런데 이 크림반도는 이천십사 년에 병합이 됐으니까 러시아 거라고 주장을 했어요. 요거야 뭐 탈환이 된 거는 우크라이나 거니까 다시 가져간다 하더라도요. 그런데 이 탈환된 부분도, 그러니까 탈환된 부분 중에 덜 수복됐던 부분, 요 부분, 요런 부분들은 자기들끼리 이제 뭐 합병을 할 거냐 말 거냐 투표를 해가지고 날치기로 합병을 시켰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음, 잠깐만요. 색깔을 좀 바꿔가지고 요 부분에 대해서 침공을 하게 되면은 너희들은 우크라이나 영토를 침범을, 침범을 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 크림반도에서 폭발음이 열렸죠. 이제 이게 전쟁의 양상이 좀 더 심하게 바뀌는 겁니다. 이제 우크라이나가 우크라이나도 러시아를 침공한 꼴이 됐죠. 원래 지 땅을 지가 찾아가는데 몇 년 텀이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그렇게 된 겁니다. 어쨌든 이거 골 때리는 뉴스예요. 월요일 시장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자, 전날에 미국 고용이 강세라서 꽁꽁 얼었다? 고용이 강세인데 주가가 빠진다? 원래 고용이 강세면은 주가는 같이 올라가야 되잖아요. 경제 자체가 좋아져야 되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고 물가만 잡겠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물가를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금리를 올려야 되는 거죠. 금리를 올려야 화폐 가치가 높아지고 그로 인해서 물건 가격이 떨어지게 되니까요. 지금 화폐 가치가 똥값이기 때문에 물건 가격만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필이면은 고용이 탄탄한 거예요. 고용이 탄탄해. 야, 여기서 금리 더 올린다 하더라도 노동자 니들은 버틸 수 있어. 이런 식의 말도 안 되는 계산이 나오는 겁니다. 그죠? 실업률과 임금이 여전히 강세다. 그런데 이게 재밌는 기사를 최근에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패스트푸드점 있잖아요. 미국의 패스트푸드점.
얘들이 내년도에 시급을 갖다가 오십 퍼센트 인상을 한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주의 패스트푸드 직원만 하더라도 우리나라 돈으로 임금이 거의 오백에서 육백만 원 정도 나오는 정도? 이렇게 되더라고요. 미국도 끝났죠. 이거 이제 인력시장이나 이런 거 다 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다우는 이렇게 빠졌고 에이엠디, 엔비디아, 테슬라는 또 엄청나게 빠졌고 유가 역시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배럴당 백 달러를 또 위협하게 됩니다. 지금 나랑 뭐 말도 안 돼요. 지금 뭐 자이언트 스텝에 다시 무게를 두고 있고 암호화폐도 동반 하락을 한다. 다만 주식보다는 안정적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것도 말도 안 되죠. 자, 미국이 일단 중국 반도체 수출을 추가 규제하기로 했습니다. 이건 뭐 어저께 뉴스 밤 나온 거니까 보신 분들도 있었을 거고, 이게 왜 그러냐면 어, 뒤에 한 설명드릴게요. 자, 상무부는 반도체 회사 와이엠티씨를 비롯한 미검증 기업이 리스트에 오른 중국 기업들과 거래를 하면서 물건 보내기 전에 뭐 어떤 수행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일련의 규제 조치는 슈퍼컴퓨팅 기술을 이용해가지고 핵무기 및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하고 요런 걸 갖다가 진전을 늦추기 위해서 고안이 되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최강의 나라가 되기 위한 조건의 나라 조건. 일 번 경제력, 이 번 무력. 중국이 경제력은 됐는데 무력이 안 돼가지고 지투라는 이름이 무색하게 미국한테 많이 밀렸었잖아요. 근데 이게 미국이 하나하나씩 박살을 내고 있죠. 트럼프가 미중 무역 관세, 제가 뭐 관세 장벽이라고 한번 설명드린 적 있죠. 요거랑 그다음 무력 부분은 최근에 많이 따라왔어요. 항모도 늘어나고, 항모가 원래 최고의 그거거든요. 육군, 공군, 해군 중에 가장 강력한 건 해군입니다. 해군. 그래서 대항해 시대 때 영국이 글로벌을 장악을 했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었고요. 항모가 많으니까 미국이 그래서 해상력을 바탕으로 전 세계를 다니면서 작살을 낼 수가 있었죠. 그런데 이게 중국이 많이 따라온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런 슈퍼컴퓨터의 전 세계 슈퍼컴퓨터 대부분이 중국산이에요. 중국산. 이렇게 된 지 오래됐어요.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공계열 박사가 매년 나오는 이공계열 박사 숫자, 숫자가 미국보다 중국이 열 배 이상이 된 지 오래됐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트럼프가 여기서 이제 중국 유학생들도 자기 나라에서 쫓아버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서로 간에 아무것도 못하도록 제재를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제재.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든 뭐 환율 부분에 대해서 기축통화를 건들고 있죠. 중국은 기축통화.
달러를 갖다가 없애버리겠다. 뒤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중국 같은 경우에 지금 타키투스 함정에 빠졌다고 얘기해요. 타키투스는 그 타키투스의 역사라는 책에서 황제가 인민을 미워하는 대상이 되면 뭐 좋은 일은 나쁜 일이든 간에 사람이 혐오를 가져온다. 국민의 신뢰를 잃게 되면 그가 어떤 말 하든 거짓으로 여겨져서 정치가 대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부동산을 갖다가 상승을 시키면서 공동부유로 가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중국이. 근데 이게 선 분양을 하고 나중에 대출금을 갚는 식으로 갔었는데 중국의 세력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상하이방, 그 다음에 공산당 청년당, 그리고 요거 하나 더 있는데 하여튼 요거 하나가 생각이 안 나네요. 요 세 개 중에 하나가 하나 더 있는데 요게 생각이 안 나네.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이 상하이방 중에 하나가 헝다였던 거예요. 헝다. 근데 시진핑이 여기서 상하이방 애들이랑 작살을 내고 있어요. 공청단 애들. 여기 무슨 뭐 엘리트 뭐 그런 게 있어요. 이게 이게 어떤 거냐면 이제 그 과거에 그 공산당을 창립한 엘리트들, 거기에 자손들, 시진핑이 요쪽에 이제 추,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헝다가 이제 상하이방 거인데 상하이방을 갖다가 날리기 위해서 헝다도 조지고 정적을, 정적을 다 없애버린 거죠. 공청단도 조지고 이렇게 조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 부동산이 그냥 터져버린 거예요. 헝다에서. 그런 부동산을 갖다가 지금 공동부유로 해서 선분양을 하고 대출금을 내준, 내게 해, 만들었던 그런 인민들이 지금 디폴트를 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헝다 역시도 디폴트를 내고 있고 국내에도 저 상하이방에 하나 연계되어 있었던 사람 중에 한 명이 있죠. 제주 신화월드라고. 제주 신화월드 있었던 이 투자했던 중국인은 한국에서 경영을 하다가 방콕에 갔었나? 방콕 갔는데 거기서 납치당해가지고 살아 돌아오긴 했어요. 살아 돌아오는 조건이 제주 신화월드에 대해서 경영권을 포기한다, 뭐 이런 식. 그리고 중국에 있는 자본을 모두 포기한다, 이런 거였어요. 자, 어쨌든 중국 역시도 지금 금리 인하를 해서 빚을 내서 다시 집을 사라라고 경제를 갖다가 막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 버블 붕괴를 막기 위해서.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금리가 올라가니까 부동산 거래가 안 돼서 오히려 가격이 폭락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는 경제를 막으려고 다시 금리 인하를 하고 있어요. 좀 상반된 거죠. 자, 또 악재, 휘발유 경유 사 주째 내렸지만 원유 감산에 또 오른다. 오펙에서 또 감산을 했어요. 야, 우리 좀 돈 좀 더 벌어야겠어. 이제 증산 안 하고 감산할게. 세계야 뭐 어떻게 되든 간에 우리는 그냥 간다. 갈 길 간다. 그래서 또 요런 것들이 이제 강달러를 만드는데 일조를 하겠죠. 우리는 원유를 수입할 때 달러로 수입을 해야 되는데 지금 달러가 외국인이 이탈하는 상황에서 부족한데 이거를 다시 만들려면 힘들겠죠. 자, 인도 역시 <laughs> 외환 보유고 감소하고 있습니다. 킹 탄력성의 이 년 만에 최저다. 무슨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국채를 내다 파는 중앙은행들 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미국 국채를 갖다가 각국의 중앙은행이 팔면서 미국 국채를 팔면은 뭐가 되겠어요? 그러면 달러가 다시 들어오겠죠. 유출이, 해외로 유출이 되었던 달러를 갖다가 국채 보유했던 거를 다시 팔면서 달러를 유입을 시키는 거예요. 이러면서 환율을 맞추겠다 이건데, 제가 예전에 채권 시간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죠? 채권이 이렇게 시장에 파는, 파는 주체가 많아지면 가격이 떨어지겠죠. 그러면은 미국 국무부 입장에서는 어떤 느낌이 들까요? 금리를 갖다가 계속 올려서 이걸 맞춰줄까요? 아니면은 채권을 매입을 할까요? 채권 매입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보다 헐값에 채권을 매입하고 소각해버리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미국이 인플레이션을 갖다가 수출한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골 때리는 겁니다. 지금 상황이. 자, 어, 주요국들이 최고 안전자산에 불리는 미국 국채를 내다 팔고 있다. 고강도 긴축에 강달러에 맞서서 자국 통화가치 하락을 방어하기 위해서 달러를 조달하는 역환율 전쟁에 나올 것으로 풀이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결국은 뭐 중국도 국채를 어마어마하게 지금 미국채를 팔고 있고, 한국도 팔고 있고, 그리고 많이 보유하고 있는 것이 뭐 미국의 개인이나 기업 뭐 이렇게 해외 보유액이라고 하지만 전체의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삼십 퍼센트 중에서도 뭐 이어서 이십삼 퍼센트 정도는 연준이다. 미국 국채의 금리가 큰 폭으로 오르는 등 악순환이 이어지니까 국채 가격은 떨어지고 금리는 상승하고, 근데 금리 상승은 미국 쪽에서는 좋아하죠. 왜냐하면 금리가 상승하면은 물가를 잡을 수 있으니까. 그죠? 그리고 자산의 거품이 빠지니까요. 실제로는 제일 좋아하는 건 미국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십팔억에서 십이억으로 떨어졌다. 수원이 강남, 뭐 광교도 무너지고 있고, 여기도 뭐 영끌이 많겠죠. 영끌이 많을 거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주식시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제가 어저께 말을 했던 눈 뜨고 코베 간다는 종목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유튜브 창에서 검색해보세요. 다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그러면 저를 제외한, 지금 제 건 아예 나오지도 않고요. 저를 제외한 모든 것들이 매수를 추천하고 있잖아요. 그죠? 물론 이 친구들이 대부분이 유사투자 자문이긴 해요. 유사투자 자문이긴 하고 뭐 자기들이 이제 추천을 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수익이 우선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두 번째, 그 수수료를 크게 받기 위해서 약간 레버리지 높은, 그러니까 리스크가 큰, 큰 걸 알려줄 수도 있는 거고요. 그죠? 근데 뭐 세 번째, 세 번째는 어떻게든 예측하고 정말 수익을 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네 번째, 세력들의 친구일 수도 있는 거겠죠. 그리고 사실 차트로 접근하는 게 가장 쉬우니까 일, 이, 삼, 사 번 중에 어느 게 답일 거라고는 제가 확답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거고요. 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든 간에 주식시장은 우리가 원하지 않는 방향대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이 종목이 지금 물려있는 분들은 이제 비중을 축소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는 거고요. 아래에서 산 사람들은, 그리고 신규 진입자들, 이런 분들은 이제 도파민이 분배가 되면서 도박의 길로 빠질 수 있는 겁니다. 여기 보세요. 이 세력들 이제 앞으로 계속 이야기 나오면서 돌 겁니다. 리튬 플러스를 대상으로. 왜냐? 전체적인, 전체적인 매크로 리스크가 커질 때, 매크로 리스크가 커진다는 건 어떤 거겠어요? 우리가 아는 진짜 뭐 큰 대형은행, 연기금, 기관 이런 거겠죠. 각 나라별로 있는 그런 거겠죠. 근데 이 매크로가 리스크가 커지면은 이머징 시장에서는 자금이 빠집니다. 이머징 시장에서 자금이 빠지는 게 아니라 이머징 시장에서만 빠지는 게 아니라 이머징 시장에서도 자금이 빠질 때 달러로 빠지잖아요. 그러면 이 이머징 시장이 사둔 해외 자산 있을 거죠. 그게 뭐 미국이든지 이렇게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이 해외 자산을 다시 팔아서 달러를 채우기 위해서 여기 해외 자산도 빠집니다. 악순환이 이어지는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얘기도 도는 게, 영국이 부동산이 폭락을 해가지고 거의 반값이 되니까 캐리, 캐리 자금이 들어간다 그래요. 캐리 자금. 달러 자금이 들어가서 여기 부동산을 다 매수를 해버리는 거죠. 그러면 파운드로 바꿔서 달러를 파운드로 바꾼 다음에 파운드로 거기 자산을 사야 될 거잖아요. 그럼 이 중에 이런 환율에 대한 변동폭을 좀 줄일 수 있겠죠. 그러니까 국가가 막지는 못하는 겁니다. 다만 무슨 문제가 있느냐?
자신의 국가 부동산이 타국에 많이, 타국 비중이 높아지겠죠. 우리나라처럼. 우리나라가 전 정권에 있었을 때 중국 보시면 알잖아요. 제주도에 어마어마한 비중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뭐 지금 아파트도 좀 고급 아파트도 그런 게 많죠. 요런 것처럼 모든 게 이어져 있어요. 장난 아니죠. 상당히 복잡한 겁니다. 그러면 아까도 다, 다시 한번 넘어갈게요. 자, 대형 기관들이 들어와서 이머징 시장에서 자금을 이탈한다. 그러면은 그런 애들이 들어왔을 때 제가 예전에 존 F 그거 모건스탠리 부장 예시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대형 우량주를 위주로 투자를 해놓은 걸 빼가겠죠. 그러면 어쨌든 간에 여기 엮여있던 사람들, 개인 투자자들 손절하고 나올 수도 있어요. 같이 엮여 있다가. 그럼 엮여 있으면은 여기서 손절하고 나와서 손절 한 삼십 퍼센트 했어. 그럼 이제 내 주식 인생은 끝나가나 보다 하고 이제 그만하겠어요? 아니죠. 이 삼십 퍼센트 메꾸기 위해서 유튜브 봅니다. 유튜브. 주식이라고 쳐봐요. 주식이라고 쳐보면은 시장에 아까도 얘기했듯이 뭐 코리아에스이 이런 것들 상한가 간 거, 그 다음에 뭐 더블유아이 상한가 간 거, 이런 것들 각 그날 시장에 상한가 가고 있는 거 쳐보면은 아까처럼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데 대부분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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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그러면 사람들은 일단 그거 무지성으로 쪼고 봅니다. 손절 삼십 퍼센트를 메꾸기 위해서. 그럼 그 종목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운이 좋았어요. 이때부터는 확률 게임으로 가는 겁니다. 확률 게임. 승 아니면 패. 승패. 오십 대 오십. 내가 샀을 때 올라가거나 떨어지거나 확률 게임으로 갑니다. 가는데 이 확률 게임이 전체적으로 횟수를 일만 일천 했을 때 로또식으로 확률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횟수를 갖다가 어마어마하게 하면은 결국 승패는 오십 대 오십이라고 나오잖아요. 그런데 주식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확률 게임 자체에서 확률을 세력이 잡고 있으니까. 세력이 뭐 연상을 몇 번 쳤는데 우린 요쯤에서 다 털고 나올게 라고 얘기를 해버리면 그때부터는 오십 대 오십 확률이 아니죠. 백 퍼센트 지는 겁니다. 백 퍼센트. 여기 들어간 사람은 백 퍼센트 지는 거예요. 오십 대 오십으로 시작했던 게 올라가면서 사십팔 대 사십구, 뭐 삼십 대 몇 하면서 여기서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누군가는 A 종목에서 돈을 벌고 B 종목에서 돈을 벌고 C 종목에서 조질 수도 있는 거고, 누군가는 A 종목에서 돈을 벌고 B, C는 하지 않고 시장을 떠날 수 있는 겁니다. 개인 투자자도 과연 몇 명이나 그렇게 될까요? 없겠죠. A라는 종목에서 돈을 벌면 B, C, D 갔을 때 무조건 망합니다. 확률 게임에서 확률이 안 맞으니까요. 아예 A부터 끝날 수도 있어요. 악마들이죠. 세력 이꼴 악마. 그런데 그 악마들이 매크로 시스템상 춤출 수밖에 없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악마들을 도와주는 게 유튜버도 된다. 플러스 유사투자자문. 각자 도생하세요. <laughs> 이제 어, 월요일 밤에 저희 멤버십 분들한테는 매도 종목 전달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정상적으로 매도로 진행해 볼게요. 매도로 진행하고, 요 부분이 만약에 방향성이 안 맞아가지고 약간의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하면은 매수 이미 해둔 거 있죠? 그거랑 포트폴리오 진행해서 해지하면 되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그런데 이런 종목으로 들어가면은 결론을 말씀드렸습니다. 한 번 따도, 아니지, 백 번 따도 한 번 이름 끝. 멤버십 분들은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 기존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기존 종목, 그거는 괜찮은 종목들이 있을 리가 없죠. 대부분이 어떤 전문적이라는 생각 없이 그냥 등락으로 움직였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저를 만난 거는 유튜브로 만나신 것처럼 대부분의 분들이 유튜브에서 종목을 많이 찾으시고 그리고 리딩방을 많이 가입하셨을 겁니다. 그죠? 그런데 그 리딩방들이 전문성이 있느냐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요. 어쨌건 기존 종목에 대해서 등락이 있는 거는 상승 때마다 계속 제가 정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현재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제가 그 매주 진행해 드리는 거 보고 있으니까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뭐 멤버십이랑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기존에 이제 가지고 계셨던 이제 그 아까 세력지도 있던 잡지도 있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내 평단이 왔을 때는 무조건 과감 없이 그냥 경, 공부했다고 생각하시고 버리시고, 평단이 오지 않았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감내하실 수 있는 정도의 손실이시라면은 정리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어쨌든 간에 한동훈 장관이 지금 금감원, 금융 이 기관에 대해서 그리고 상장회사에 대해서 여러 방면에 촉수를 쪼이고 있잖아요. 이렇게 쪼이고 있어요. 쪼이고 있는데 그 세력 지도들이 전부 다 지금 정치인들과 엮인 것도 있고 가십거리에 엮인 것도 많죠. 그러면 한 번에 이거 연계되면은 줄도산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안 왔으면 좋겠는데 예전에 그런 적이 있었어요. 모다라는 그런 기업이랑 파티게임즈라는 기업이, 파티게임즈가 날아갈 기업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게 한 번에 거래 정지되면서 상장 폐지가 됐어요. 근데 이게 한 십사억인가 들어가신 분도 있었는데 한 번에 끝났죠. 어느 정도 손절 범위 선은 잡으시고 진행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뭐 아무리 급하다고 그래서 절대로 같이 춤출 생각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이거 진짜. 다음 타임, 다음번의 무대가 다시 돌아옵니다. 확률 게임에서 무조건 지는 거니까 절대 같이 하지 마세요. 아셨죠? 자, 차트를 한번 보면은 뭐 어쨌든 간에 지금 이 박스권 자체가 되게 가벼워졌어요. 여기도 이제 더 이상 못 올라가는 그런 구조처럼 되어버렸죠. 그래서 이제 상방보다는 하단으로 갈 확률이 높아졌어요. 그죠? 여기서 어느 정도 요 부분이 뚫고 올라와졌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월요일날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빠진다고 하면은 아래로 빠져서 터치할 확률이 더 높겠죠. 그러면 기술적으로 봤을 때 과연 이게 W가 나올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빠질 것이냐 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일 번보다는 W보다는 이 번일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한 차례 더 흔들어줘야 될 것 같거든요. 거래량 또한 뭐 여기서 어느 정도 터지긴 했었지만 그래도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이진 않아요. 음. 코스닥뿐만 아니라 코스닥도 비슷, 마찬가지겠죠. 코스닥 백 이것도 뭐 보시면은 지금 거의 디디기가 힘들 정도의 그런 상황이죠. 요 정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 구간을 받아주지 못한다면 천사백 요거를 받아주지 못하고 빠진다면 조금 더 추가적인 하락이 할 수 있는 상황. 그래서 우리는 여러 가지 가능성을 둬야 되지만 아까도 말씀, 말씀드린 대로 악마들이 춤출 때는 요게 빠졌을 때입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춤을 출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올려드린 거예요. 억울하지만 우리는 다음 무대를 기다리자고 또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그죠?
억울하지만 우리는 다음 무대를 기다리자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그죠? 어, 여튼 뭐 주말 동안 잘 쉬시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